인상 써볼래요? 이런 심하구나.
제가 눈썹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네, 그래서 범위가 좀 넓어가지고 오늘 레니스나를 한 병 반 이렇게 할 거예요.
네.
네. 아파요. 움직이지 마시고 따끔.
따끔.
아유, 따끔. 아프죠? 압출이 아파요? 지금 마취가 아파요?
아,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마취 되게 오래 했죠?
네. 1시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근데 막 이마를 찔렀는데 왜 전두엽이 찌릿하죠?
오!
신경마취.
신경이 쭉 두피까지 이어져 있어가지고 정상적인 느낌이에요.
아,
이마에서 좀 덜 아프지 않을까?
괜찮아요?
어, 네.
안 괜찮아요?
어, 꺼지는 게 뭐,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네, 잘했습니다. 이마 무거워지고 있죠?
아, 네.
네.
다른 사람 피부 같아.
<laughs> 이제 이렇게 오늘 레니스나 한 병 반 들어갈 거예요. 총 13.5cc 들어갈게요.
3.5cc입니다.
네.
내 생각에 여기가 아픈 거 아니에요? 여기 안 아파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여기가 엄청 뻑뻑해요. 들어가는 입구가. 됐어요? 괜찮아요?
네, 아무 느낌 안 나요.
2cc 들어갔습니다.
벌써요? 오. 원장님, 얼마나 지나야 가장 볼륨이 빵빵할까요?
한 번 하고 나서요?
네.
한 달째 됐을 때요?
아,
하고 나서 이 볼륨은 한 3, 4일 지나면은 서서히 다 빠져서 그냥 하기 전하고 똑같아지는 느낌이 생길 거거든요.
네. 아, 음,
그래서 이게 뭐지? 이런 느낌일 수 있는데 시간 지나면서 조금 조금씩 콜라겐이 다시 차오른다 보시면 돼요.
음, 아.
많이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파요. 근데 느낌만 좀 이상해요.
괜찮아요?
아무 느낌이 안 나가지고. 뭔가 빵빵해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네, 약물 들어가가지고 <laughs> 왼쪽만 지금 올라왔어요. <laughs> 왜요? 여기 또 느낌 나요?
헉!
아파요? 가운데가? 많이? 조금?
조금.
조금?
죄송해요. 제가 엄살이 심해서.
이쪽 느낌은 어때요? 왼쪽이랑 비교해서?
왼쪽이 좀 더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뭐 들어가서 그런가?
그래요? 오른쪽 아파요?
아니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극과 극인.
시술하시고 일주일 동안 술 드시면 안 돼요.
그래요?
<laughs> 술을 좀 자주 즐겨 하시나 봐요. <laughs> 술 잘 먹는 사람 부럽더라. <laughs>
염증 때문에.
네.
네.
염증 생길 확률이 커지니까 일주일만 참으세요.
9cc 들어갔습니다.
와, 9cc요?
이마에 지금 한 병이 들어갔어요. 가운데 조금만 하고 이제 관자할게요.
네.
이마 한번 볼래요?
네.
이대로 볼륨이 다 올라올 수도 있고 반만 올라올 수도 있고 그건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
네.
이마 지금 9cc 거울 한번 보면 잡아볼게요.
거울 한번 더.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반응 봐.
어머머머.
오, 신기해. 아, 만지면 안
일단은
완전 완전 안 돼.
되는구나.
마지막인데 일단은 9cc 이렇게 올라간 거고.
어머머머머. 어, 너무 신기해. 어머.
재생이 잘 되도록 술 많이
네.
잘 자.
마시지 마시고 잠 잘 자고 다이어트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알았죠?
어, 네네네. 어머. 네. 어머.
네. 이제 이쪽 펌프할게요.
자극한다. 네.
어머, 너무 신기하다.
괜찮죠? 네. 이렇게 해서 레니스나 오늘 1회차 시술을 했거든요. 얘는 한 달 간격으로 해서 총 3번 해주시면은 볼륨이 더 예쁘게 차오르고 오래 유지가 잘 돼요.
음. 네.
한 달 뒤에 또 할 거죠?
그럼요.
<laughs>
<laughs>
그래서 거울 한번 다시 볼게요. 관자도.
관자까지 해서 지금.
어머머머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13.5cc 한 병 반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예쁘게 관리 잘하고 한 달 뒤에 두 번째 시술 다시 해요.
어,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